안녕하세요. 익스트림 캐릭터 디자이너 돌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의 디자인은 북극곰 스노우보더 스누크 캐릭터와 접목된 헬멧 튜닝 그래피커입니다. 북극곰 스노우보더 스누크는 평소에는 소심하고 조용한 성격이지만 스노우보드 부츠를 신고 어, 바인딩을 매는 순간 눈빛이 돌변하며 열정적으로 스노우보드를 타는 친구예요. 스노우보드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서 해가 질 때까지도 체력이 닿을 때까지 boarding을 멈추지 않죠. 그리고 스누크가 슬로프에 나타나면 다른 보더들은 피할 정도로 거칠고 다이나믹한 boarding 실력을 보여줍니다. 익스트리머로 멋진 친구죠. 그래서 이 친구를 스노우보드 헬멧에 그래피커 튜닝을 하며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튜닝 영상 보시겠습니다. 생산업체에 맡겼던 스누크 헬멧 그래피커가 잘 도착을 했습니다. 검수를 한번 해볼게요. 음, 컬러라든가 뭐 디테일 뭐 이런 것들은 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스누크 본연의 컬러가 블루거든요. 음, 전반적으로 뭐 깨짐이나 뭐 그런 거 없이 그래픽도 잘 나왔고 뭐 컬러감이나 뭐 디테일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맨 처음에는 헤어드라이기로 열풍을 가해주세요. 열에 상당히 민감한 녀석이거든요. 그 다음 헬멧 그래피커 외곽에 있는 불필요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떼줍니다. 스킨이 워낙 얇아서 떼실 때 뜯겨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떼주세요. 부착하시기 전에 이 그래피커 스킨의 특성이 있는데요. 열반응 신축성 스킨이라 이렇게 헤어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주면 쭉쭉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굴곡면의 헬멧도 움없이 잘 wrapping되는 것이죠. 여자 북극곰 스노우보더 릴리 헬멧 그래피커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헬멧에 움없이 잘 튜닝이 되었죠? 떼내기 전에 헤어드라이기 열풍으로 접착제를 활성화시켜줍니다. 그 다음 커터칼로 한 모서리를 살짝 들고 조심스럽게 떼어냅니다. 강력하게 붙어있어서 그래피커 스킨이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떼어내야 해요. 그래피커 스킨 바닥에 화이트 접착면이 보이네요. 그래피커 스킨은 떼어내도 접착제 찌꺼기가 남지 않아요. 그리고 접착력도 그대로 살아있어 어디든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블랙 헬멧에 튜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마른 수건을 이용해서 헬멧의 이물질이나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헤어드라이기 열풍을 이용해서 헬멧을 예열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래피커 wrapping을 할 때 더 수월합니다.
헬멧 그래피커의 아이템은 가장 큰 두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 큰 아이템이 헬멧의 양쪽 사이드에 들어가는 아이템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템이 바라보는 방향과 헬멧 방향을 체크하고 어떻게 튜닝해 나갈지 계획을 잡아보는 것이죠. 계획이 잡혔다면 첫 그래피커 아이템에 열풍을 살짝 가해준 뒤 스킨이 찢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떼어내주세요. 떼어낸 그래피커 아이템을 처음부터 완벽하게 붙이지 마시고 헬멧에 살짝 얹는 방식으로 위치와 방향을 체크해보세요. 위치가 선정되었다면 헤어드라이기 열풍을 약하게 시계 방향으로 원형을 그리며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가해주세요. 그 후에 기준이 되는 맨 윗면부터 wrapping을 해주시는데 이때 양쪽 엄지의 평평한 바닥면을 이용해서 부분 부분 누르듯 wrapping을 해주세요. 손에도 열이 있어 누르는 동시에 그래피커 스킨이 늘어나며 wrapping이 됩니다. 이렇게 큰 아이템들은 부착하다 보면 신축성이 필요할 때가 생겨요. 이때에도 헤어드라이기 열풍을 가해주신 뒤 wrapping을 해주시면 더욱 수월하게 튜닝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헬멧에 오버된 그래피커는 이렇게 헬멧 안으로 넣어도 되고 커팅을 해주셔도 됩니다. 약간의 움은 헤어드라이기로 열풍을 강하게 쐬어주신 뒤 엄지로 꾹꾹 눌러주시면 잘 wrapping이 됩니다. 다소 큰 크기의 그래피커 아이템이었는데요. 헬멧의 옆면에 넓은 면적을 움이나 구김 없이 잘 wrapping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헬멧 반대쪽에 붙일 킥을 뛰며 노즈 그립하는 스누크 아이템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요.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와 각도를 먼저 잡아보고 붙여봅니다. 마찬가지로 헤어드라이기 열풍으로 신축성을 높이고요. 사이즈가 이것도 큰 아이템이라 기준이 되는 부분은 스누크 손 부분과 윗부분부터 잡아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늘리면서 wrapping을 하는데 역시나 큰 아이템이라 부분 부분 움이 발생되지만 잘 신경써서 wrapping을 해줍니다. 헬멧에 오버된 그래피커도 헤어드라이기로 열풍을 가해주신 뒤 필요없는 부분은 커터칼로 제거해줍니다. 반대편의 큰 면도 깨끗하고 완벽하게 튜닝이 완료되었네요. 헬멧의 뒷면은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붙일 수 있는데요. 저는 북극곰 이 녀석을 붙여보겠습니다. 헤어드라이기로 열풍을 가해주신 뒤 잘 wrapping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누크 발톱이 네 개인데 네 개 발톱의 영문 typo 스킨도 떼어내서 북극곰 스누크 다리 부분에 레이어로 붙여줍니다. 근데 그래피커 스킨이 너무 밑으로 간 듯해서 스누크 북극곰 스킨 다리를 잘라봅니다. 다른 한쪽도 마찬가지로 자르고요. 그 다음 네 발톱 스킨을 부착하니 비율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스누크 익스트림 캐릭터 브랜드 symbolic을 헬멧 뒷면 중앙에 붙여봅니다. 그렇게 붙이다가 다른 아이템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북극곰 그래피커를 떼어내고 다른 그래피커 스킨을 붙여봤네요. 어차피 떼었다 붙였다 위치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생각을 바꿔서 다른 그래피커 스킨을 붙여봅니다. 그 다음 먼저 붙였던 스누크 북극곰을 반대쪽 옆면에 위치시켰는데요. 사이드에 스누크 발톱에 교차가 돼서 그 부분을 살짝 들춰내고 교차해서 부착을 했습니다. 좀 전 잘라냈던 스누크 다리 밑부분도 헬멧 끝으로 위치시켜서 안으로 말아 부착을 했네요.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뒷면 튜닝이 완료되었으니 다시 스누크 symbolic을 뒷면 센터에 붙여봅니다. 뭐든 한 번에 튜닝되면 좋겠지만 하다보면 더 마음에 드는 타입이 보이게 돼요. 그럴 땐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를 반복하며 마음에 드는 위치에 튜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 헬멧의 메인이 되는 정면에 스누크 로고를 센터에 붙여볼게요. 깔끔합니다. 끝으로 저의 디자이너 사인을 스누크 밑에 부착하면서 튜닝을 완료합니다. 저는 이 정도에서 끝내지만 아직 많은 아이템들이 있어 더 부착하고 싶으신 분들 있다면 또 부착을 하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스누크답게 나와서 저는 만족합니다. 자, 북극곰 스노우보더 스누크 헬멧 그래피커 튜닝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죠? 밋밋했던 블랙 헬멧도 스누크로 튜닝하며 새로운 스타일로 완성되었네요. 저는 이렇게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며 자신의 장비를 다른 사람과 다른 개성을 표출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익스트림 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익스트림 캐릭터를 통해 좋은 친구가 되고 감성적으로 멋과 에너지를 드리기 위함이죠. 그것이 제가 하는 디자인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전국의 스키장이 개장을 합니다. 올 시즌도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고요. 자신의 boarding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멋진 시즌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소개해드린 스누크도 많은 스노보더 분들에게 믿음 있는 그리고 슬로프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누크 헬멧 그래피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익스트림 캐릭터 디자이너 돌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